안녕하세요. 햄찌냥의 햄찌예요. 오늘은 제가 좀 늦었는데 애칭 발표를 하고 애칭 알고 있는 들 알, 있겠지만 저는 애칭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햄찌냥 애칭 발표를 해볼 거예요. 애칭 발표는 네, 이거 첫 번째 오리, 두 번째 햄이, 세 번째 햄찌. 캡처드릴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다 됐습니다. 아니, 사람도 있을까요? 정답은 바로 저만 볼까요? 햄이입니다. 이제 애칭 발표를 잠깐 애칭 발표를 해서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이제 뒷면을 짜잔. 이제 햄찌냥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. 햄찌냥은 저는 저는 뭐였더라? 잠깐만요. 햄찌냥만 볼게요. 아, 다 말라버렸어요. 저는 아, 저는 어린이입니다. 아, 지금 보여줘 맞았는데, 아, 어떡해. 일단 첫 번째는 제가 공개했어요. 그냥 원래 어린이 잼잼 일 탄 그거, 아, 바풍술래, 빅센터, 아니, 박풍술래 만들기, 거기에서도 나왔던 거 들었나? 아, 아무튼 저도 모르겠고. 촬영은 어디서 할까요? 캡처 드릴게요. 일, 아, 오 초. 일, 이, 삼, 사, 오, 다 짜졌네요. 선생님은 어디서 하냐면요. 집에서 해요. 집에서. 저희는 집에서 하고, 이제 세 번째입니다. 저는 몇 살일까요? 일, 이, 이거는 십 초 드릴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저는 눈, 눈. 여덟 살입니다. 제가 햄찌냥은 자기소개는 이렇게 많이 했는데요. 햄찌냥은, 어, 이렇게, 에, 에, 뭐지? 이거는 햄찌냥, 햄찌냥 자기소개를, 자기소개 뭐 하면 좋겠는지 구독을 눌러서 알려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